FEAR 안산. 네, 오늘은 저번 전남전 이어서 또 돌아온 장거리 원정인데요. 오늘은 바로 부산 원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침 7시 반 정도인데 KTX를 예매 못해가지고 버스 예매해서 8시 40분 차를 타고 가기 때문에 오늘 또 개인적으로 버스로 터미널까지 타고 이동해야 되겠어 지금 이렇게 일찍 나왔고, 저희가 저번 경기 같은 경우 김포한테 아쉽게도 2대1로 졌어요. 최근에 계속 이제 코리아컵도 그렇고 김포전도 그렇고 많이 분위기가 무너졌는데 오늘 장거리 원정 부산 쉽지 않은 상대인 거 알아요. 지금 부산도 순위가 꽤 높은 편이고 그래도 가서 저희 거를 보여주면은 좋은 결과를 얻어서 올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또 지금 제 오늘 착장이 좀 다르죠. pre-order 했던 바람막이랑 골키퍼 유니폼 안에 있는데 가서 환복할 예정이고, 좀 새로운 시작하는 마음으로 해서 이렇게 새로운 착장들로 한번 부산까지 가볼 예정이고, 이제 부산까지 같이 응원하는 콜리더 형도 함께 오늘 가요. 일단 버스 터미널 가서 그 형이랑 합류해서 이제 버스 타고 한 4-5시간 이렇게 이동해서 부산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영보이는 이번 부산 원정도 조심히 잘 다녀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터미널로 가시죠. 네, 그래도 지금 좀 여유있게 도착한 것 같아요. 일단 부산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비슷한 시기 때 한번 갔었어요. 아쉽게 0대0을 비기고 온 싸움 봤거든요. 그때 엄마랑 아침에 급하게 결정되면서 맘 편치 않게 갔다 왔어요. 뭐 정신도 제때 없었고 가자마자 바로 뭐 후반전 들어가면서 응원 진행하고 하다 보니까 영상도 제대로 못 찍었고, 공보의 영상 초기였다 보니까 막 영상도 이상했고 해서 좀 제대로 된 부산 원정은 이제 오늘이 처음일 것 같은데 반드시 좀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요. 늘 장거리 원정 가면서 바라는 게 저희가 뭐 홈에서 약할 때는 그래도 좀 괜찮을 때도 있지만 원정 가서 약해지면은 돌아올 때 자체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반드시 좀 좋은 결과 갖고 왔으면 좋겠고, 그럼 저는 이제 얼른 터미널 쪽 가서 좀 쉬면서 형이랑 합류하면서 얘기해보고, 작년 전남 광양 원정 생각나는데 뭐의 두 번째 터미널 타고 간 원정이네요. 그러면은 형 아직 안 오셔서 혼자서 쉬다가 형 오면 같이 타보겠습니다. 밥을 좀 때워야 되나? 이렇게 형이랑 합류하였습니다. 오늘 부산까지 갔는데 어때요?
더럽게 멀다.
<laughs> 구덕은 가셨는데 아시아드는 또 처음 아니에요?
그러네?
아시아드는 또 처음이시네.
아시아드는 처음이네. 구덕.
그래, 구덕군인데 아시아드도 만만치 않아요.
무려. 근데 아시아드가 선수 등번호 보이면 다행인 그런 시야여가지고.
너무 낮은 시야에서는 진짜 아예 라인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부산은 진짜 시야 포기하고 경기 봐야 되는 데여서 <laughs>
시야 포기하다고 장담하는데 누가 퇴장당해도 모를걸?
그냥 일반 경기장에서도 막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은데 저기는 진짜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럴 정도로.
진짜. 그래서 오늘 좀 잘하고 왔으면 좋겠네요. 저 심지어 이거 보고 나서도 다음 주에 친구들이랑 또 부산 여행 갔다 와요. <laughs> 2주 연속 부산. 그 시작을 오늘 잘 끊어야 되는데.
그러게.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쉬다가 본격적으로 버스 타고 이제 부산으로 이동해봐야죠. 가시죠.
드디어 이제 부산 동부터미널인가 여기에 도착해서 내려고 한 5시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은데 오려고 이렇게 먼 데까지 오는 거 진짜 힘드네요. 얼른 혼자 밥 먹을 곳 찾고 경기장까지 또 다시 이동해봐야죠. 밥 먹으러 갈게요. 저기 안에서 밥 먹고 나왔고 한 2시 20분 됐는데 택시 잡고 본격적으로 부산 아시아드 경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부산 날씨 진짜 덥다.
어우 씨.
와. 부산 아시아드 경기장 앞쪽에 도착했습니다. 아.
좀 많이 가봤지만 예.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 이쪽 올라왔고요. 얼른 티켓을 뽑고 원정석으로 한번 이동해봐야죠. 매표소 가서 티켓 뽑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티켓을 이렇게 샀고 원정석 작년에 왔었거든요. 제 기억으로 저기 쭉 가야 돼요. 그래서 좀 먼데 <laughs> 좀 걸어서 이동해볼 거고, 부산 같은 경우는 원정 승률 100%인데 홈 승률이 지금 0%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 기록 계속 이어가가지고 오늘 반드시 부산에서 승리 거두어서 이제 좋은 기억 챙겨서 안산으로 갔으면 좋겠고, 원정석 쪽으로 계속 이동 이동 해보겠습니다. 원정석에 도착했고 티켓 검사 받고 들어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원정석에 아, 작년에 이거 도착했을 때 제가 정신없어서 뭐 여기 비 안 맞으러 다들 여기 앉아 계시고 했던 거 기억나는데, 부산 진짜 넓긴 넓다. 근데 시야가 최악이다. 와. 여기서 전북대 PSG 어떻게 한 거야? 그러면은 가방 풀어놓고 뭐 이것저것 해보겠습니다. 가서 가방 풀어놓고 티켓샷도 좀 찍었고, 아, 일단 저 지금 상태가 너무 더워서 바람막이 이따 집 돌아갈 때 추울 때 입고 화장실 가서 유니폼을 한번 갈아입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생각보다 실착하니까 되게 또 이쁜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짐 챙기신 분은 이제 4시쯤에 이제 오신다는 것 같길래 이제 그거에 맞춰서 이따가 한번 나가서 짐 챙겨 와볼 예정이고, 지금은 휴식도 취하고 이제 힘들게 이동한 만큼 선수도 몸풀기 들어가면 몸 푸는 것도 보고 이것저것 해보겠습니다. 이제 좀 뒤에 사람들이 많아졌는데 지금 선수들 이제 슬슬 나와서 워밍업도 준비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희 1군 라인업들이네요. 오랜만에 그냥 원정에서 좀 떨리는 감도 있긴 한데, 뭐 저희가 그동안 전남전, 뭐 수원전, 김포전 무너졌던 만큼 오늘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해요. 저도. 보비 보비 보보비보 안산그리너스 안산그리너스.
오늘 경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오늘 3대 0으로 무난하게, 좀 욕심이고 한 2대 1 정도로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
<laughs> 누가 골 나요?
양세형이 좀 한 골 넣고 그 뜬금없이 교체로 들어오는 강수일이나 김도윤이, 근데 라인업을 안 보긴 했는데 김도윤이 한 골 넣지 않을까.
양세형. 진짜 오늘 좀 오늘
아무래도 상대는 자책골 3골 넣고 2대1.
상대 누구? 최건주? <laughs> 자책골. 네, 이제 경기 시작하기까지 한 4분 남았는데 아직 짐이 한 20분 대 짐이 도착한다 해서 얼른 후딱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부산 원정이 뭐 잘 늘 풀리지 않는 것도 그렇고 저도 작년에 겪어봤듯이 근데 뭐 이렇게 풀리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준다면 저희 함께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선수들 뭐 맞이하고 뭐 짐 챙기고 이것저것 해보겠습니다. 후딱 갔다 와서 뭐 선수. 네, 저희는 이제 아직 뭐 이게 주차장 좀 못 찾은 것 같아서 이제 들고 오신다고 하길래 먼저 들어와서 일단 저희가 그냥 목소리로만 할 수 있는 거 해보고 이따 뭐 악기나 이런 거 오면 그때 바로 작업 들어가면 되니까 막 걸게 달고 이런 거 하다 막 골 터지는 거 아니에요? 또 작년 그때 저희 경남 때처럼?
일단 정신 차리고 하자. 우리가 거꾸로 달았었잖아.
맞아요. <laughs>
나랑 되게 친한 집 그분 있잖아. 그분 유튜브 봤는데 뭐 불만 있었냐 하면서 되게 막 했던 것 같았는데 우리 불만 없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오, 아, 얼른 다시 경기장 안으로 들어갈게요. 저 날아와서 들고 오신대요.
일단 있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 짐들이 안 와가지고.
전진하라 그리너스 와, 전진하라 그리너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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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들의 푸르른 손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맞고 눈보라쳐도 온누리 끝까지 마음껏 부르다 서럽고 쓰리던 지난 날들도 다시는 다시는 오지 말라고 땀 흘리리라 깨우치리라 거칠은 들판에 솔립되리라. 우리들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 맞잡고 눈물 흘리니 우리 나갈 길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안산! 아, 확실히 악기 없이 하니까 좀 힘든데 그래도 없는 환경에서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끝까지 최선 다해야죠. 아! 고태규 장에서 붙게 하니까 수비가 좀 더 간단해진 것 같긴 해요.
전까지 안 될 것 같은데?
전반전 좀 더 걸리. 그리너스! 그리너스! 오! 오, 나의 안산 그리너스! 오! 최건주. 오! 야야야야! 오! 이걸 이렇게 먹히냐. 진짜 허무하다 그냥. 달려! 올라왔다! 날아올라 안산. 내 사랑 안산. 별을 향해 함께 떠나자. 고생했어.
사직에 내셨어요?
저 이제 합류했는데 얼른 좀 해. 내가 뭐 확인해볼래? 카메라만 두고 갈게요. 알아서요.
좀 어수선한 상황일 수도 있지만은 우리 응원 한번 큰 목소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레오 그리너스 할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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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너스 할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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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너스 오 안산을 위해 할레오 할레오 그리너스 할레 할레 그리너스 할레 할레 그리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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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레 할레 그리너스 야야! 에이! 왜 PK야? 아, 왜? 누구 준비하는 거지? 너 아까 손재인 느낌도 있긴 하네. <laughs> 왜? 김대경! 손재희 맞네요. 김대경! 손재희! 손재희! 형 어때요? 좀 잘 보잖아요? 손재희. 오늘도 우리 여기 모였어. 안산을 위해 노래를 부르자. 승리를 향한 간절한 마음 안산 위에 부른다. 아, 너무 공격이 안 된다. 미치겠다. 안산. 아, 근데 늘 유진이가 잘 막는데 아까 먹힌 것도 그렇고 수비수들이 세컨 볼을 처리를 못 해줘. 계속 상대 따게 해주니까. 야야야야! 뭐하냐? 아! 정신 차리자, 정신! 뭐하냐? 진짜. 하나 해보자! 그리너스! 그리너스! 나의 안산 그리너스! 아, 공격 안 되잖아, 씨. 아, 전반 너무 안 풀린다, 씨. 에이! 오! 라라라라라라라! 나의 안산! 라라라라라라! 오, 그리너. 아, 기본형 실수 너무 많다. 하나 넣고 끝내자. 안산! 아, 추가 시간에 뭐 보여주는 게 없어. 아, 돌겠다, 씨. 오늘도 우리 여기 모였어. 안산을 위해 노래를 부르자. 승리를 향한 간절한 마음 안산 위에 부른다. 아, 추가 시간이 의미가 없다, 진짜. 안산, 아. 오늘은 전반전 리뷰를 이제 거기에 걸러가면서 해야 되겠고, 지금 솔직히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답답한 경기력에다가 저희가 최근에 좀 많이 경기력이 물 올랐던 것 같은데, 아, 오늘 경기력 많이 좀 처참한 것 같아요. 지금 11분에 이한우도 36분에 헬신한테 먹히면서 2대0 전반전이 끝났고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화나고 저희부터가 지금 뭐 제대로 준비 안 된 상황이어서 선수들한테도 되게 죄송하긴 하지만은 저 오늘 경기 진짜 솔직히 너무 처참한 것 같아요. 지금 최근 경기 중에서 제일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당하기만 싸우는 거거든요. 이번에 진짜 제발 정신 좀 차려서 좀 해서 나왔으면 좋겠고 저희도 지금 400km 정도 이렇게 와서 먼 원정길인데 좋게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보이는 이제 걸개를 걸고 하프타임 쉬다가 후반전에 돌아오겠습니다. 후반전 이제 시작합니다. 형이 앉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잠깐 메가폰 잡겠습니다.
할 수 있어 안산!
할 수 있어 안산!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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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알레 안산! 형 복귀해서 전 다시 제자리로. 아 너무 밀린다. 진짜 정신 차리고 해야 되는데 진짜 화난다. 아 떠나자. 와! 아 노경호! 노경호! 아! 노경호! 아! 노경호! 노경호! 갑자기 이렇게 톡 찾는 들었어. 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우리 거 해봐, 우리 거. 아 그래도 씨 전반 끝나고 전반 리뷰에서 다 한마디 좀 한 게 보람 난다. 노경호 시즌 3호 골 축하해. 시즌 4호 5호 골도 오늘 그냥 한 번에 넣어서 해트트릭 하자. 씨. 와! 그리너스 오안산을 위해 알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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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너스 양세호 양세호
김진현!
김진현
최한솔!
최한솔
김도윤!
김도윤 알레 알레 에이! 또 김포전이랑 같은 흐름 될 것 같으면 된다. 정말 두 번 먹히고 후반 50분 때 하나 만회하고 또 이대로 아쉽게 2대1로 지고 이런 흐름 좀 그만하자 우리. 오늘도 우리 여기 모였어 안산을 위해 노래.
부르자 승리를 향한 간절한 마음 안산 위에 부른다. 아, 아, 그 전에 잡았잖아. 아, 진짜. 아, 박스 안에서 아니어도 그 전에 잡았잖아. 박스 밖에서. 아, 씨. 아니, 언제까지 봐. 야, 그걸 거면 직접 보러 가. 아니, 모니터 있잖아요, 모니터. 에이. 판독. 후반전 끝나겠다. 그거 다 보면 레드카드인데? 아! 맞아? 아! 야, 숫자가 더 많다. 해보자. 얘네 적어 보이는데 은근 많네. 그리너스 그리너스 오오오오 나의 안산 그리너스 오오오오 나의 안산 그리너스. 아!
김범수!
김범수!
강준모!
강준모!
고태규!
고태규!
박준배!
박준배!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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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알레. 왜 주냐 그걸. 아, 때리지. 아. 나의 안산 라라라라라라 오 그리너스 안산. 아! 아! 힘을 내라 안산. 알레오 그리너스 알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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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너스 알레오. 아! 아! 아, 양팀 다 이렇게 퇴장 당하면서 다시 0-1로 시작하는 경기. 아! 골! 야, 이 아! 아! 네, 오늘 경기가 잘 끝났고요. 경기 플레이를 하면서 제가 영보이 굉장히 많이 화나고 짜증난 상태예요. 저희가 최근에 계속 지금 말이 안 되는 경기력인 것 같아요.
1점 차 경기도 어느 정도 반복되는 거 허락해 주겠네. 지금 계속 코리아컵부터 몇 경기째예요. 저희 지금 잘하고 있는 거 알아요. 안 풀리는 거 아는데 그래서 저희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 저희 같이 이왕 한 시즌 시작하고 시즌 끝날 때는 좀 좋게 좋게 끝났으면 좋겠고, 퇴장했을 때 뭔가 하나 더 넣고 했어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 또 저희까지 퇴장 당하다 보니까 많이 답답한 상태인데 뭐 어쩔 수 없죠. 오늘 경기 이렇게 2대1로 질대로 끝났고 오늘 이런 아쉬움도 얼른 잊고 천안전 잘 준비해서 천안 원정 때는 가서 꼭 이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보이 오늘 길고 길었던 장거리 부산 원정 이렇게 많은 분이랑 응원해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천안전 원정에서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 최건주 최건주! 건주야!